여러분 안녕하세요, 희나예요. 제가 오늘은 영상을 켰는데요. 오늘 애칭도 발표할 것입니다. 조금 여러분 높이 높이 이 정도면 높이 됐나요? 이 정도면 됐을 거죠? 자, 제가 오늘은 구독자 애칭도 좀 정해놨는데 너무 빨리 정했죠? 애칭은 여러분 흰둥이에요. 흰둥이 마음에 드시나요? 마음에 안 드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마음에 안 드신다면 어, 댓글로 또 마음에 드는 거 알려주시고요. 오늘 책상 바뀌었어요. 그 저번에 제가 첫 영상, 첫 영상 찍을 때는 그냥 막 뚱뚱해 보이고 그 다음에 나무 책상이었는데 이거는 저희 집에 있는 그냥 제 공부하는 책상이랑 액괴 만드는 책상이에요. 게임하거나 그런 책상인데 책 보거나. 근데 제가 액괴를 여기서 많이 만지다 보니까 여기도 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켰어요, 오늘은. 이거 계속 여기서 막 게임하고 액괴 만들고 막 그랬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아, 아무것도 가기 싫어가지고 여기서 켰네요. 켰어요. 흰둥이가 마음에 안 드시면은 그 댓글로 딴 거 알려주시고 마음에 안 든다고 얘기해주세요. 그러면 제가 빨리 다른 걸로 바뀌, 여러분들이 어, 알려주시면 빨리 바꾸겠습니다. 제가 말했나요? 안 말했나요? 아무튼 제가 말한 것, 말, 말했는 건지 말 안 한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말했으면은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. 말 안 했으면은 다시 못 알려드림, 아니, 아야 뭐래! 다시 알려드릴게요. 왠지 아닌가? 아, 모르겠어요. 모르겠어요, 여러분. 너무 빨리 애칭 지었어요. 제가 너무 빨리. 그러면 저는 이만 영상을 끄도록 할게요. 애칭이 마음에 안 드시더라. 마음에 안 드시면은 댓글로 마음에 안 든다고 하고 어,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름을 적어주세요. 그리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.